안녕하세요. 드럼창고 장요셉 대표입니다. 자, 되게 오랜만에 이 자리에 앉아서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는데 바빠서 그래요. 예. <laughs> 뭐 저희 영상 오래 봐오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지금 되게 피크 타임입니다. 물론 저희만 피크 아니고 당연히 <laughs> 모두가 다 업계가 다 피크인데, 저희도 이제 그나마 이제 좀 찾아주신 분들이 많고 선택해 주신 분들이 많아가지고 그런 거 막 하다 보니까 이제 카메라 앞에 설 시간이 잘 없네요. 그래도 뭐 일단 할 건 해야 되니까. 자, 오늘은 썸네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 EFNOTE의 심벌 A/S 규정에서 조금 좋아진 good news가 있어서 그거 하나 살짝 설명해 드리려고 나왔습니다. 자, 일단은 모든 전자드럼 회사들의 공통된 그 심벌 A/S 규정을 살짝만 알려드릴게요. 일단은 심벌 A/S 규정 크게 외부와 내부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관, 외관 이렇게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내관이라고 하는 것은 보통 이제 우리가 외관으로는 육안으로는 식별이 안 되는 이 안쪽에 있는 부분이에요. 예를 들면 여기 딱 열면은 PCB 기판이 있습니다. 반도체가 붙어 있을 것 같은 그런 PCB 기판이 있고, 여기 있는 뭐 이런 소켓이나 몇몇 이 안에 있는 외관에서 보여지지 않는 그런 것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을 관리 이제 A/S 해주는 규정이 있고, 그 다음에 외관, 우리가 눈에 보이는 이런 부분을 A/S 해주는 규정이 있는데, 내관 규정은 PCB가 문제가 있다거나 뭐 소켓이 문제가 있다거나 뭐 배선이 문제가 있다거나 이런 AS는 사실 되게 좀 비용도 얼마 안 들고 되게 좀 어렵지 않습니다. 그래가지고 이 회사들이 보통은 뭐 끽해야 뭐 한 3만 원에서 5만 원 사이, 5만 원까지도 잘 안 갈 거예요. 그 안쪽에서 보통 해결되기 때문에 크게 여러분들도 부담이 없이 A/S 신청을 하실 수 있어요. 근데 이제 외관 규정이 어떻게 돼 있냐면은, 이거는 EFNOTE, ATV 뭐 뿐만 아니라 다 마찬가지라고 보시면 돼요. 그 외관 규정은 이 외관으로 봤을 때 이런 실리콘이 찢어진다거나 고무가 찢어진다거나 아니면 여기 뒷판에 있는 플라스틱이 깨진다거나 금이 간다거나 이렇게 해서 외관이 이제 나빠짐으로써 심벌의 기능을 못할 때, 그때는 무상 A/S 기간 1년 안에서도 유상입니다. 이거 중요해요. 그 기간 안에서도 이렇게 외관, 그러니까 소모성으로 쳐가지고 손상이 된 부분은 무상 AS를 하지 않습니다. 보통 이제 외관이 상해서 이제 안에 그 트리거나 이런 것들이 제 기능을 못할 때는 새로 사셔야 됩니다 라고 하는 게 보통의 규정이에요. 롤랜드도 마찬가지고 다 마찬가지예요. 근데 이번에 EFNOTE도 당연히 그랬겠죠. 근데 EFNOTE가 이제 이번에 good news가 뭐냐, 이제는 외관이 손상돼서 와도 새로 사라는 얘기를 안 하겠다라는 거예요. 대신에 고쳐줄 건데 비용이 발생한다, 요겁니다. 그러면 이제 비용이 발생하면 그것부터가 좀 어떤 모르시는 분들은 그게 좋은 건가 라고 할 수 있어요. 근데 사실은 이거는 그 자체적으로 원래 그냥 결함이거나 이런 게 아니라 계속 우리가 쳐가지고 손상을 입힌 거잖아요. 앞으로 교체를 하고 해도 또 쳐서 손상이 입힌, 그러니까 소모성입니다. 스틱 부러지면은 이거 왜 부러졌어요? 바꿔주세요 하는 분 없잖아. 내가 쳐서 부러진 거니까 그냥 뭐 부러졌네 하면서 하나 사잖아. 비슷합니다. 문제는 금액이 비싸다는 거야. 이게 스틱 2만 원짜리도 아니고 이거 이 크래쉬 하나 52만 원이거든요.
그러니까 사실은 이건 좀 목돈이잖아요. 그래서 사실은 그동안 이제 이렇게 오래 치고 많이 쳐가지고 깨져서 AS를 맡기신 분들한테는 아쉽겠지만 그분들은 그냥 새로 다 하나씩 사셨어요. 어쩔 수 없지 뭐, 사야 된다는데 어떻게. 그런데 이번에 얘네가 이걸 만든 거지. 그래서 이거를 replace kit 서비스라고 하는데, 뭐냐면은 중국에서 이 EFNOTE 본사죠. 중국에서 replace kit에 사용할 수 있는, 그러니까 이 외관을 싹 다 뜯어고쳐서 새 것처럼 만들 수 있는 그런 재료를 싹 다 보내줬어요. 이렇게 세트로 해가지고. 그래서 요걸로 해서 그 주요 부분을 교체를 하면은 이제 새 거가 됨과 동시에 모든 기능이 다시 살아나고, 그러면서 금액은 낮아지니까 서로 이제 유저 입장에서 좋지 않냐라고 한 건데 굉장히 좋죠. 사실은 사실 모든 브랜드들이 사실 이런 걸 좀 해줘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모든 브랜드들이 지금은 어우 이거 너무 오래 험하게 쓰셨어요, 이건 새로 사셔야 돼요, 이거란 말이에요. 그런데 얘네가 아, 이런 거 같은 경우 저희가 또 이런 걸 수리하기 위해서 따로 준비해 놓은 게 있습니다 라고 하면서 이제 금액도 굉장히 싸고, 이렇게 하면 사실 너무 친화적이고 너무 좋죠. 자, 그러면 이제 금액은 얼마냐? 요게 이미 규정에 나와 있는데 이런 심벌 같은 경우는 새거 가격에 AS 기간 안에, 그러니까 구입한 지 1년 안에 있을 때는, 무상 AS 기간 안에 있을 때는 새 거에 45% 할인된 55%의 금액으로 삽니다. 얘 52만 원이거든요. 여기다 45%를 적용시키면은 28만 몇천 원이에요. 예, 그 정도로 됩니다. 굉장히 많이 다운돼요. 거의 반값 정도로 다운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AS 기간 1년 이후에 이렇게 발생했다 라고 하면 그때는 이 새거 가격의 35%입니다. 35%면은 이게 52만 원이니까 한 33만 원 몇천 원 뭐 이럴 거예요. 어쨌든 굉장히 굉장히 굉장히, 예, reasonable한, 되게 그래도 되게 좀 위안이 되고, 아유 그래도 괜찮네 라고 할 만한, 받아들일 수 있을 만한 그런 가격이 되기 때문에 굉장히 굉장히 저는 좀 칭찬할 만한 일이고 되게 좀 좋아해 줄 만한, 잘했다라고 칭찬해 줄 만한 그런 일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사실 보통은 이제 이거에 대한 내용을, 그러니까 전 생각보다 살 때는 뭐 괜찮지만 뭔가 요런 심벌, 특히나 뭐 사실 뭐 탐이나 북은 AS 할 일이 없어. 안 고장나 걔는. 그리고 해도 뭐 헤드 찢어지는 건 뭐 한 4, 5만 원 이렇게 교체하니까 그건 상관없는데, 이 생각보다 심벌이 교체했을 때 비용이 크다라는 그 내용을 알고 일부러 좀 EFNOTE 좋은 거 알고 다들 많이 이거 선택하는 거 알고 나도 쳐봐도 이게 좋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타사로 가는 경우가 꽤 있었는데, 제가 볼 때는 그렇게 이탈하시는 분들의 상당수가 이제는 마음 놓고 구입하셔도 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replace 딱 이렇게 이거 저희 고장났는데 이거 왜 깨지고 해가지고 replace 서비스 해주세요 라고 하면은 이제 어떻게 되냐, 사실상 외관으로 보이는, 눈에 보이는 것들은 다 새 걸로 교체돼서 옵니다. 여기도 교체돼서 오고, 여기 이 고무만 교체된 게 아니라 이 안에 있는 트리거도 다 교체돼서 오거든요. 그리고 밑판에 있는 플라스틱도 다 교체되고, 여기서 이제 교체 안 되는 거는 안에 있는 PCB 기판이랑 요 지금 보이시는 뚜껑, 요 놈이랑 요 뚜껑이랑 결합되어 있는 나사만 남아요.
나머지는 뭐 새거, 얘 새거, 뭐 안에 있는 센서 새거, 다 새거. 사실은 그래서 아마 이 사실을 모르고 그 replace 서비스를 요청하시면은 어? 잘못 보냈는데 새거 보내셨는데? 라고 하실 정도로 싹 다 갈립니다. 너무너무 좋은 서비스고, 저 얘기 처음에 이게 딱 들었을 때 아, 진짜 얘네 되게 좀 소비자 친화적이다, 유저 친화적이다, 이런 생각 진짜 많이 했습니다. 왜냐면은 이 아이디어가 사실 대단한 아이디어가 아니어서 모든 브랜드들이 이렇게 해달라는 요구사항을 많이 받았습니다. 저희도 많이 보냈었고 사실은. 근데 안 해줬어. 뭐 사정이 있겠지만 <laughs> 어쨌든 안 해준 건 안 해준 거니까. 그런데 지금 EFNOTE가 이걸 해줬단 말이에요. 저는 사실 이 얘기 듣고 와, 진짜 좋은 브랜드다, 이 브랜드. 성능도 좋고 소리도 좋고 다 좋은데 이런 부분까지도 신경 썼다는 게, 원래도 저희는 좀 자신 있게 EFNOTE 추천하는 편이었는데 지금에 와서는 더 많이 추천하고, 이제 그나마 일말의 어떤 약간 조금 감춰두고 싶었던 그런 AS적인 부분도 이제는 다 이 자랑이 돼버렸지 아예. 사실은 그게 뭐 감춰둘 만한 거 아니었어. 모든 브랜드가 다 동일한 규정을 갖고 있기 때문에 감춰둘 만한 건 아니었지만, 그래도 판매할 때 구매하려는 사람한테 대신에 요거 나중에 깨지면 비쌉니다 라고 얘기하면 그거 뭐 좋겠어요? <laughs> 근데 이제는 그런 문제도 다 사라졌으니까 되게 되게 좋고, 저는 너무너무 환영할 만한 일이고, 앞으로 지금 쓰시는 분도 그렇지만 앞으로 구입하시는 분들도 이 부분 잘 알고 계셨다가 나중에 서비스 꼭 받으세요. 아마 오래오래 아주 적은 비용으로 진짜 좋은 악기를 오래 쓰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하고, 저는 다음에 또 한번 좋은 소식으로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할게요. 자, 지금까지 드럼창고 장요셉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